삼단봉이라고 하기보다는 뭔가 좀, 좀 더 길다라고 생각을 했죠. 꿈을 꾸고 일어나서. 그러니까 딱 요거, 내 손하고 내가 들고 있는 이 안테나, 그것만 보고 깼거든요. 음, 꿈을 꾼 지는 한 며칠 됐어요. 그래서 제가 깨어나가지고, 어, 한번 찾아봤어요. 진짜 파나? 해가지고. 근데 진짜 안테나를 팔더라고요. 그래가지고, 어, 구입을 했죠. 어떻게 쓰냐에 따라서, 음, 다르겠죠? 아, 진짜 이건 나한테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음. 아, 자랑하고 싶지? 한 삼 초 정도 봤나? 그러고 깼어요. 너무 좋아요. 여러 가지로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
이때만 해도 어디에다가 쓰게 될지 몰랐습니다. 어, 지금은 예상되는 데가 있어요. 방송 소품.